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이 정직한 자의 그 성실 그리고 사악한 자의 패역에 관한 그 결과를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는 이 잠언 십일 장을 통해 두 가지의 바로 이 극과 극의 그런 모습을 비교하면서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어, 이 일 절 말씀에서는 속이는 저울 그리고 어, 공평한 추에 관한 말씀을 묵상했고, 또 이 절 말씀에서는 교만한 자 그리고 이 겸손한 자에 관한 말씀을 묵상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이어서 바로 이 정직한 자와 또 사악한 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경우 모두가 그 결말은 늘 한결 같습니다. 속이고 교만하고 사악한 자들의 결말은 바로 멸망이라는 것이고, 공평하고 또 겸손하고 정직한 자의 결말은 항상 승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라는 책이 있죠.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돌아가더라도 바른 길을 가는 것이 지름길이다. 그리고 손해보더라도 하나님의 방식대로 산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은 사실 요즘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큰 도전이 아닐 수 없죠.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기가 정말 힘든 그런 세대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남을 속여야 하고 또 어, 가능한 빠른 길을 어, 가야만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세대가 바로 지금의 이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요즘과 같이 사는 것이 치열한 현장에서는 어떤 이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상대방의 돈을 혹은 명예를 가져오는 것이 정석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적과의 타협을 통해서라도 나에게 유익이 있다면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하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이 급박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독교인은 세상의 사고방식과 삶의 스타일에 아부하지 않고 손해를 좀 보더라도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야 그의 삶이 형통할 수 있다. 아, 어찌 보면 요즘 세상에서는 다소 고지식한 그런 방법이 아닐 수 없죠. 그러나 아, 그것이 바로 성경적 방법이라는 것이 바로 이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가 말하는 책에 중심된 내용입니다. 우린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항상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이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고양하고 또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이처럼 이 정직한 자의 형통함과 바로 이 사악한 자의 멸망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 세상의 눈치를 보거나 혹은 세상의 요구가 정당하지 않음을 알면서도 세상의 요구에 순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이 믿음의 터를 더욱 굳건히 하고 바로 바르고 정직함을 무기로 세상 앞에 당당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정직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곧다 혹은 옳다로 부정을 싫어하고 또 유혹에 타협하지 않는 의지의 바로 이 강직함을 나타냅니다. 이 원어가 추구하는 강직함의 방향성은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항상 옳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정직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는 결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런 강직함을 가질 때 비로소 그의 삶이 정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옛날 어느 왕이 한 마을 사람들의 바로 이 정직함을 알아보기 위해서 꽃씨를 볶아서, 꽃씨를 볶았다는 것은 그 꽃씨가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로 이 꽃씨를 볶아서 나눠주며 얼마 후에 이 마을에 다시 올 때 화분에 이 꽃을 잘 기른 사람에게는 상을 주겠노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 꽃씨를 왕의 말을 듣고 화분에 심고 열심히 가꾸며 어, 그 꽃을 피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도 어, 이 꽃을 키우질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하지요. 그 씨앗은 죽은 씨앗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마을 사람들 중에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 자신도 왕에게 큰 상을 받고 싶어서 그 꽃씨와 똑같은 씨앗을 다시 구해와서 화분에 심어 꽃을 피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그와 같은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왕이 오던 날 거리는 바로 그 마을 사람들이 가꾼 꽃들로 화려하게 수놓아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틈에 싹이 나지 않은 흙덩이만 들어있는 빈 화분을 안고 울고 있는 어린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왕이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 아이는 서럽게 울며 이렇게 이야기했죠. 어, 왕이시여, 제 꽃씨는 어쩐 일인지 싹이 나질 않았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왕은 그 아이에게만 큰 상을 내려 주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마을 사람들이 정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직 이 아이만이 정직했기 때문입니다. 정직은 자신의 유익을 바라는 그런 성품이 결코 아닙니다. 정직은 하나님의 유익을 바라는 성품입니다. 또한 정직은 다른 사람의 손해를 바라는 성품도 아닙니다. 정직은 비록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옳은 것을 따르는 성품입니다. 사악한 자는 그러나 그러하질 못합니다. 사악한 자는 자신의 유익만을 따릅니다. 그는 하나님의 유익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의 손해를 보서라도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자입니다. 이러한 자의 결국이 바로 멸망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악인의 멸망과 정직한 자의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이겨놓고 싸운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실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싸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악인은 결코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잠깐의 승리로 기뻐하는 것 같겠지만 결국 그의 끝은 멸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 자신을 의탁하게 될 때에 우리를 승리케 하실 하나님의 그 얼굴을 비로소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연어가 산란을 위해 거친 물결을 뚫고 상류로 오르듯이 세상과 마주치는 일은 때로 힘들고 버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옳은 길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방법이라면 한 번쯤 그 진리에 도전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하루 이러한 정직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거룩한 도전장을 내어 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